왜 이렇게 늦게 왔어, 이노?
마스크 고르느라고.
<laughs> 마스크, 마스크 그거밖에 없잖아.
아니야, 다른 것도 있어.
아, 옷 장과 위로 쭉.
잠갔잖아.
위로 쭉에 내복 보이잖아. 갈까?
같이? 어, 가. 지금 문구점을 가고 있는데, 으아! 예. 아, 저는 지우개를 사고 싶어. 근데 엄마가 안 된대요. 으으으. 슬퍼요.
너 뭐 살 거야?
지우개 살 거지.
응?
지우개 살 거지.
집에 살 거야?
응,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.
다른 것도 있을 수 있잖아.
내가 좋아하는 거 다른 거?
어.
근데 엄마 장난감 같은 거 있으면 엄마 장난감 안 사줄 거지.
그렇지.
다른 걸 좋아할 걸 찾아볼게. 지우개 말고는 없을 테니까. 지우? 그러면 내가 사고 싶은 게 지우개밖에 없으면?
그치? 아, 깜짝아.
근데 못 나가.
어. 응! 띠리리, 오세요.
왜?
현우, 현우.
왜?
쉬는 날이래.
오늘?
어.
그럼 아, 수목금 토요일.
응.
수목금이었지, 여기. 엄마.
이모가 빨리 와서 많이 공부하래.
왜? 누가?
작은 이모가.
작은 이모 집에 와서? 그러면?
학원에. 이모가 빨리 와도 된대. 어떻게?
음, 공부는 안 하고 싶어.
그러면은 집에 갔다 다시 나와야 되는데?
그러니까 그런다고.
집에 갔다가 다시 나온다고?
응.
그래. 이 층!
이 층?
어. 아니. 서 있다. 일단 소연이 거 이백 개.
이백 개?
어, 소연이 거. 아니야, 그거.
응?
아, 위에.
이거?
어.
근데 왜 이거랑 똑같은 건데?
한 개 더 사줘, 이는.
한 개 더?
어, 똑같은 거.
똑같은 거? 이거?
응.
왜 한 개 더 사?
어, 많이 쓰니까. 가자. 핫바지너츠 사가지고. 어디 가지? 공차.
혼자?
맛있겠다, 이노 이거.
응, 지금 먹어.
뭐 남겨놓을까, 이노?
어?
초콜릿 남겨놓을까? 아니면 고구마 남겨놓을까?
초콜릿.
알았어. 엄마 초코 먹고 싶은데? 맞아요. 수인이 삥. 수인 삥. 수인이 거. 이리 와봐. 해볼까? 수인 해볼까? 짜잔. 수인 봐봐. 왜 울어? 짜잔. 아빠 갖다 줘, 아빠. 수인아, 바람이 엄청 불어. 어. 엄마 안을까? 엄마 안아줘? 어, 이모야 부를까? 음, 아파? 음, 엄마 안아줄게. 업자 하자. 이거 기저귀 갈고. 음, 안녕 해줘. <laughs>
아야, 아야. 아, 오 번.
응. 잘지 마냐. 잘. 눌러줘.
뭘?
저 노란, 나, 나은이 눌러볼까? 왜 안 되지? 아, 된다. 헉! 서연아! 서연아! <laughs>
아깝지 않아, 돈?
왜 아까워?
이거 돈을 넣었으니까.
<laughs> 수연이 재밌어하잖아. 수연아, 오빠도 타고 싶나 보다. 응?
예!
<laughs> 끝났네.
다음에 또 만나야겠다.
어, 안녕 해줘.
이거 맛있어?
백수가 뭐야?
맛있어?
할 일 없이 집에 누워놓은 오빠.
백수가 아니가 돼?
맛있어 이거? 응?
그냥 우리 거도 그냥 사지. 어이가 없어.
영불라는 왜안
우와, 편지가 엄청 많이 왔네.
싫어? 해봐.
와, 보석 나와? 인형.
그럼 또 해봐. 가서.
코인. 코인.
해봐. 저 눌러놓고 엄청 깜짝 놀란 거 있지? 그냥 자장 자장.
아이고.
소윤아, 너가 더 귀여워.
어떡해요? 그냥 버리면 되지. 야, 너. 알겠어, 여기. 이긴다! 오, 뭐.
응? 이거 열어봐. 우와. 응? 소윤이 갖고 와. 또 넣어.
핑크색이 없어.